오늘은 소와 관련된 작품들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는 젖을 먹여 새끼를 키우는 포유류에 속하고 건초, 나뭇잎, 풀 등을 먹는 초식성 동물입니다. 이런 소를 대상으로 만든 생활용품들이 우리 주변에 많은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미술 작품을 감상할 때 조형 요소와 원리를 알면 좀 더 자세히 보고 감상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작품들에 어떤 조형 요소와 원리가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합시다. 점, 선, 면 중에 어떤 조형 요소가 눈에 띄나요? 네, 점이 우선 눈에 많이 띄네요. 이 작품에서는 점, 선, 면 중에 어떤 조형 요소가 눈에 먼저 띄나요? 네, 면을 나누어서 소를 표현한 게 눈에 띄네요. 붉은색으로 강렬하게 표현도 했네요. 이번 작품은 어떤가요? 거칠거칠한 질감이 느껴지네요. 이 작품은 앞 작품과 달리 아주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지는데요. 머리가 전체 몸에 비해 아주 작네요. 팔등신 미인처럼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몸을 타고 가는 외곽선이 아름다운 곡선으로 이루어져 리듬감이 느껴집니다. 이 작품은 당장이라도 어디론가 뛰쳐나갈 것 같은 강한 운동감, 동세가 느껴집니다. 소는 한평생 꾀부림 없이 인간을 도와 일을 하고 죽어서는 가죽과 고기를 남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소를 우리 조상들은 재산 목록 1호로 꼽아왔고 소를 온순함, 순종, 힘, 행운을 상징한다고 여겼답니다. 이러한 소는 미술작품 속에서 어떻게 표현되었을까요? 이중섭은 일제강점기에 민족교육을 중시한 오산학교에서 미술 공부를 하였습니다. 소의 화가라고 불리는 이중섭의 작품을 감상해 봅시다. 이 작품에서는 어떤 것들이 눈에 가장 띄나요? 그리고 이 그림의 느낌은 어떤가요? 화면을 잠시 멈추고 생각해 봅시다. 미술 작품을 감상하는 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대로 감상하면 됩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은 이 작품을 보고 굵고 강한 흰 선으로 표현되었고 우리 민족의 당당한 자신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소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소일까요? 이 소의 표정은 어떻게 느껴지나요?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게 웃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요. 이중섭 작가는 어떤 제목을 붙여줬을까요? 네, 작가는 힘든 시대적 배경 속에서 울부짖고 있는 우리 민족을 표현한 게 아닐까요? 그럼 어디에서 소가 울부짖고 있을까요? 배경을 한번 살펴봅시다. 작가가 태어난 평원군은 노을이 아름답기로 유명하다는데요. 아마 붉은 노을을 배경으로 소의 울부짖는 느낌을 강조한 게 아닐까요? 이번 작품에서 소는 어떤 느낌인가요? 생기 있고 힘차 보이나요? 이전 그림과는 달리 뼈만 남고 몸털은 어수선해 기진맥진한 소의 모습이 측은한 마음을 자아내는데요. 개가 집게발로 소를 공격하려고 하니 곧 벌어질 상황이 이 소를 더 얼마나 괴롭힐지 짐작이 됩니다. 그런 괴로움을 다섯 갈래로 그려진 꼬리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지친 소는 작가 자신의 심정을 반영한 것이기도 한데요. 당시 가족과 헤어지고 생활고에 시달리는 작가의 힘든 상황을 잘 알 수 있네요. 이 작품은 우스꽝스러운 내용과 수직 수평 구도가 참 재미있네요. 오늘 본 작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을 하나 골라 간단하게 스케치도 해보고 자신만의 감상평도 적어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피카소와 바스키아의 소도 감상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